자, 다이아 만 칠천육백 개 먹방.
다 잘 될 거야.
어우, 깜짝이야. 이모티콘 소리네요.
다 잘 될 거야.
안녕하세요, 랩디님. 고등학교 이 학년 재학 중인 학생이에요. <laughs> 이번 이벤트 별로라는 건 들었지만 적은 다이아 개수로 신청해봐요. 다이아는 다 써주셔도 되고요. 랩디님 계정이라고 생각하시고 진행해주세요. 팔 건 팔고 풀강되어 있는 행템만 팔지 말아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한 달 전 기준으로 계정평가해주세요. 복귀 유저라서요. 랩디님 카드도 있어요. 보관함 늘리는 것보다 행템 파는 쪽으로 해주세요. 주인님, 한 달 전 기준 계정평가요? 어... <laughs> 한 달 전 기준? 계정평가는 보통 현재 기준으로 받지 않냐? 한 달 전 걸 받아서 뭐 무슨 의미가 있나요? 일단 볼게요. 계정평가 캐릭터 점수부터 매겨볼게요. 퀸, 오데트, 미스티, 다크 항투. 주인님, 일단은 한 달 전 기준 점수와 지금 점수 두 가지를 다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한 달 전 점수가 십 점 만점에 어, 이 점이고요. 지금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일 점 오 점입니다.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고요. 자, 행템 보겠습니다. 음, 푸슈의 불통, 전자증의 파바, 로건, 자건. 자, 한 달 전 점수로 십 점 만점에 일 점 오 점. 지금은 일 점 드립니다. 네. 굳이 그니까 한 달 전 점수로 해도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스케줄 시작할게요. 자, 그러면은 어디 한번 보자. 어떤 상황이시지? 일단 이분도 역시나 각트랩을 먹으면야 너무 좋지만 일단은 스트랩으로 어, 목표를 세워서 한번 진행해 볼게요. 랩대님, 이번 이벤트 창렬인가요? 이벤트가 쉽진 않아요. 이벤트가 쉽지 않은데 중요한 거는 난이도에 비해 행템이 좀 그만한 자격이 있나 싶어요. 어, 난이도에 비해 좀 자격 없는 느낌? 그러니까 예를 들어 행템이 막 와 개쩐다 이런 급도 아니고, 근데 난이도는 또 쉽지 않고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요? 중증, 비도면, 정건. 골드 패키지가 한 세 번만 사자. 너무 많이 사면 또 골드가 나중에 딸딸딸 딸릴 수도 있으니까요. 신행템 다른 캐릭에 비해서 자유도가 좀 별로던데요. 확실히 검문소를 쓸 수 있는 캐릭한테는 좋지 않나요? 근데 그 검문소를 쓰는 캐릭이 뭐랄까, 검문소랑 이제 스프링이랑 같은 위치에 못 놔요. 어, 그러니까 너프 하향 패치를 해버린 거죠. 같이 놓으면은 너무 사기긴 한 건 맞는데 이제 같이 못 놓으니까 어, 완전 하향이 돼버린 거죠. 그것까진 괜찮다 이겁니다. 근데 통행료 면제를 이 회로 둔 게 좀 너무 아쉬워요. 저는 확률이 좀 낮더라도 한 사십 퍼센트 통행료 면제, 이런 미스티처럼 그런 식으로 좀 면제 횟수에는 제한을 안 뒀으면 좋았을 텐데 면제도 이 회용이야. 어, 그게 좀 마음에 안 들어. 면제라도 좀 무한정으로 발동이 되는 거라면 그래도 좀 괜찮을 텐데. 구마코가 나왔다고요, 이분? 어디요? 응? 없는데? 내가 잘못 본 건가? 짜라라라락 빼라롱. 야, 이거 정불증이면 그래도 너무 좋았을 텐데 아깝다.
어, 에이플. 어휴! S 하나 좋아. 성공각? 아! 에이. 와우! 야, 이거 왜 자꾸 희망 고문 시키냐? 이렇게 되면은 뭔가 갑자기 기대하게 되잖아. 어? 전혀 기대도 안 하고 있는데 일단 삼, 이제 네 개만 더 먹으면 되는 상황인데요. 어... 자, 현재까지 사용한 다이아 개수 구천오백 개입니다. 계속해서 가볼게요. 어, 에이플 하나 좋아. 스트랩이라도 먹으면 또 이득이니까. 그렇지, 에이플 또 하나. 트랩은 먹을 것 같은데? 각 트랩은 못 먹어도? 어, S. 야, 잠깐만, 이러면 자꾸 기대하게 된다니까. 희망 고문하지 마라, 운영자야. 에이플도 세 개, S도 세 개. 아우. 가자, 가자. 어, 좋아. 자, 에이플 두 개만 더 먹으면은 스트랩 성공입니다. 와, 근데 S도 이어서 두 개만 더 먹으면 돼요. 설마 두 개 다 성공? 레전드 각? 설마? 아, 아이씨. 아, 아, 안 돼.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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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와! 마일리지에서 S! 야! 이렇게 되면 S가 다섯 개! 와, 너무 아깝다. 다이아 한 삼, 사천 개만 더 있었으면은 끝장을 볼 수 있었을 텐데. 야, 여러분들 마일리지에서 S 나올 확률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영 점 오 퍼센트. 야, 영 점 오 퍼센트면 이백분의 일인데. 와, 어떻게 된 게 에이플보다 S를 더 많이 모았냐. 우와, 이거 이대로 끝나기엔 뭔가 좀 아쉬운데. 패키지를 좀 더 사볼게요. 어, 어, 패키지 두 번. 가자 가자. 야, 여기서 나오면 레전드 아니냐? 에이, 잠깐만, 주인님 다이아 광산이 지금 이천백오십 큐브. 아이, 주인님 큐브창이 놀고 있으면 안 되죠. 이거 직무유기입니다. 큐브창은 항상 놀고 있으면 안 됩니다. 항상 돌아가야 됩니다. 그게 바로 모창의 기본 자세죠. 큐브창을 저렇게 냅두시면 안 되는데 말입니다. 아, 잠깐만, 일단은 제가 요거 뭐 천이백 원, 네, 천이백 원짜리 하나는 랩 대리 결제해드릴 수는 있거든요. 천이백 원이면은 요거 한번, 요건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참깨라면 하나 좀 안 먹는 셈 치고 가자. 오케이. 딴스 딴스. 근데 이거를 구매를 했는데 여기까지는 좋다 이거야. 다이아 백 개. 그리고 이분은 행템 열종으로 가자.
아, 아이씨. 이래도 다이아가 좀 모자르냐? 미션 진행 중. 근데 이건 제가 랩 되리껴임은 못해드립니다. 이건 안 되고. 그러니까 광산, 어떻게 광산을 좀 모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이거지. 삼 레벨 큐브를 즉시 오픈해볼까? 아, 근데 그것도 좀 아닌 것 같고. 아, 일반 푸뽑을 가라고요? 슈행뽑을 말고? 옛날에는 대리게임 가능했냐고요? 네, 옛날에는 그래서 뭐 이런 상황이면 좀 해드리고 그랬죠, 한두 판씩. 근데 지금은 이제 그게 법안이 발의가 돼서 하면 안 돼요. 친구를 사십 명 초대해야지 버프, 다이아 백 개씩 버프를 주네. 사십 명은 좀 오바지 않냐? 주인님 친구창에 저기 사십 명은 좀, 예, 이 시간에 저 민폐죠. 열두 시 돼서 다이아 광석 어떻냐고요? 왜요? 열두 시 되면은 뭐 있는, 뭐 있나요? 적어주나요? 뭐 출석 보상으로? 다이아 광산 천 개? 아, 아, 좋아. 그러면 저거 천 개 받고 슈퍼 깔 수 있으니까 일단 육백 개는 일반 뽑기를 한번 여섯 번을 가봐야겠는데? 해봅시다. 지금은 방법이 없죠? 아, 좋아! 아, 아니구나. 비 포 에이 원, 비 쓰리 에이 투. 개 조진 것 같은데? 그렇지! 에이, 일반 뽑기 너무 구데기네. 아이, 아이, 거참. 야, 진짜 아깝다. 와, 각성 먹으면 레전드인데 이거를. 아이, 야. 열두 시에 다시 한번 접속을 해볼게요. 그럼 이분 계정은 일단은 그러면은 일시적으로 튀겠습니다. 튀어! 자, 여러분들 열두 시가 지나서 아까 그분 계정 다시 접속을 좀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 로그인 완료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오늘은 여태까지 꾸준히 다이아 광산을 캔 분들은 천 다이아를 받을 수가 있는 날인데요. 이 천 다이아로 슈뽑을 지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과연 슈뽑 한 번에 S는 나올 수 있을지 바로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오, 자, A뿔도 좋아요. 자, 이렇게 되면 A뿔도 다섯 개. A뿔하고 S하고 같이 먹으면 레전드 아니냐? 어? 하나 A뿔, 하나 S면 두 개 다 먹는 거야. <laughs> 하나! 하나! 예! 이야! 먹었어요! 서래 찰나! 야, 이걸 결국 열두 시 지나고 백 다이아로 천 다이아로 먹네요. 옴념님 별풍 백 개 감사합니다.
축하 축하.
백백백백 고맙습니다. 이제 마일리지에서 A 플러스 나오면 깔끔하죠?
인지기 버프.
야, 에이플은 안 나왔지만 그래도 S 각성을 먹네요. 와, 에지구요, 톰과 제리구요. 이걸 먹냐? 먹을 줄 몰랐다 야. 골점슈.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패키지, 골드 패키지를 어, 좀 더 사가지고 어차피 영빛도 서광의 빛도 주니까 요걸 한번 까서 어, A 플러스도 제가 볼 땐 요걸 다 까면 나오지 않을까, 뭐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요. 자, 이거 봐, 나올 것 같아. 아니구나. 까비요. 무튼 근데 제가 볼 땐 여러분들 왠지 모마가 이벤트 끝나기 전에 접속 보상으로 에이플 렌즈 하나는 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뭔가 에이플 하나 줄 것 같단 말이죠. 그래, 일단 백 다이아 한번 써보자. 뭐 안 나오겠지만 당연히. 어? 아, 깜짝이야. 자, 이제 그러면은 어, 보조만 바꾸고 넘어갈게요. 야, 이걸 먹네 진짜로. 하, 말도 안 되는 일이다. 어, 일반 영비치 요즘 굉장히 잘 나오거든요. 삼십오 천짓, 이십 무탈, 삼십 무탈, 삼십 불통, 오십 천짓 캡! 일반 합성도 요즘 괜찮습니다. 좋아. 자, 이렇게 해서 진짜 마지막에 극적으로 성공한 분 스케줄이었습니다.
다 했또.
응?
다 했또.
네, 무튼 이렇게 해서 이 분기 예정 스케줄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어, 대상 투표 하루에 한 번씩 가능하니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하루에 한 표씩 저한테 행사하고 있습니다. 됐어 됐어. 자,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